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준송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구일 토요일 늦은 시간입니다. 최근에 있었던 Sell America trade가 약간 주춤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Sell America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상당히 생소한 용어고요. 미 주식, 미 국채, 달러화가 동시에 하락하고 있습니다. 보통 어떤 나라가 좀 약해지면 뭐 예를 들어서 sell 뭐 멕시코, 뭐 sell Japan, 뭐 sell Korea 이런 식으로 미국 외 국가에서는 흔히 사용됐고요. 특정 국가가 약해지면은 주식과 국채가 떨어지고 그리고 통화가 평가 절하되는 게 보통 현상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고 그 나라를 sell한다 이런 의미로 쓰는 것인데 미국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니까 굉장히 생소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이 최근에 주춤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번 주에 주춤했는데 주식을 보면은 트럼프 취임 후에 이십 퍼센트 하락 후에 최근 구 퍼센트 정도 회복했고요. 채권은 더 drastic한데요. 미 십 년짜리 국채를 기준으로 보면은 트럼프 취임 당시에 사 점 육오 퍼센트였던 것이 미 주식과 채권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였었는데 안전자산으로 복귀하면서 삼 점 팔오까지 내려갔고요. 그 이후에 그야말로 Sell America 현상이 일어나면서 사 점 육공으로 가고 최근에 사 점 삼삼까지 회복됐습니다. 이에 반해서 달러화는 사실 백십에서 구십구 점 이공까지 꾸준히 하락하고 있는데요. 다만 저번 주에는 좀 조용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프로 한번 보시면 에스앤피가 요때가 트럼프 취임이거든요. 일방적으로 이십 퍼센트 좀 넘게 이렇게 내렸고 그 이후에 어느 정도 회복을 했습니다. 미 십 년짜리 채권인데요. 말씀드린 대로 사 점 육오 레벨에 있던 것이 삼 점 팔공까지 내려갔는데 최근에 이렇게 오르면서 이거를 이제 Sell America 현상이라고 본 거고요. 최근에 이만큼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달러는 사실은 일방적으로 백십 레벨에서 이렇게 쭉 내려오고 있는데 다만 저번 주에는 좀 주춤하고 조용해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례적인 현상은요. 미국이 Sell America가 되다 보니까 미 채권과 달러화가 모두 안전자산에서 탈락한 셈이 되는 거잖아요. 미 주식이 내려올 때 미국 채권이나 미국 달러화는 안전자산의 효과가 있으면서 오르는 경우가 많았는데 둘 다 빠져버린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채권과 달러화가 같이 내려오다 보니까 결국 채권이 내려왔으니까 이자율이 상승한 거잖아요. 이자율이 상승하면서 달러화가 약세가 됐거든요. 보통은 반대지 않습니까? 미국에서 이자율이 오르게 되면 미국으로 자본이 이동이 되면서 달러화가 강세가 되잖아요. 그런데 이게 반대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 결국 미국 이자율 상승과 달러화가 역의 상관관계가 아, 생긴 건데요. 이거는 지난 오십 년 동안 아, 단 두 차례밖에 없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기준을 일주일 단위로 해서 이십오 비피 이상 이자율이 움직이고 이 점 오 퍼센트 이상 환율이 움직인 걸로 계산을 해봤다고 합니다. 블룸버그 기사에서 본 건데요. 그 첫 번째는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플라자 합의가 있었을 때 미국 이자율이 상승하면서 달러화가 약세가 됐다고 하고요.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도 역의 상관관계가 있었는데 이 경우는 반대로 이자율이 하락하면서 달러화가 상승했다고 합니다. 결국 오십 년 동안 두 차례밖에 없었던 일이 세 번째로 최근에 일어나게 된 거죠. 그렇다고 보면 이례적인 현상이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진 않다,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인데요. 이게 Buy America 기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미국 주식, 채권, 달러화가 모두 강세로 전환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최근에 주춤했고요. 트럼프가 일단 관세에 대해서 조금 자제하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 외 국가들이 지금 대처를 하고 있는데 어쩌면 미국과 공조를 할 수도 있고 대처를 잘할 수도 있고 어쨌든 어떤 합의에 이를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 두 번째는 전체적으로 Buy America 쪽으로 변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포트폴리오 투자 관점에서 보면 미 채권이나 달러화 중에 적어도 하나는 안전자산으로 복귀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향후에 서로 헤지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또 Buy America를 세 개를 다 하지 않고 주식은 빼고 미 채권과 달러만 매입을 하게 되면 결국은 채권을 사서 미국 이자율이 내려오고 달러가 강세에 베팅을 하는 건데 이게 지금 방향이 바뀌어지면서 서로 헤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포트폴리오 투자 관점에서도 괜찮은 것 같고 방향도 괜찮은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미 주식, 채권, 달러를 모두 사든지 또는 채권과 달러만 사는 방법이 나쁘지 않은 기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제 주식 갖고 있는 거는 지금 나스닥은 한 삼 점 구 퍼센트 정도 손해가 나서 지금 한 사백만 원 정도 손해가 나 있고요. 에스앤피 갖고 있는 건 거의 십 퍼센트, 그래서 이것도 한 사백만 원 정도 손해가 나 있고, 그리고 달러원은 저번 주에 제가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달러원 숏에서 지금 말씀드렸던 Buy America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달러를 숏으로 가는 거는 좀 부담이 있는 것 같아서 지금 롱으로 갔고요. 그래서 십사 일 날, 어, 월요일이었죠. 가지고 있던 포지션을 천사백이십육 원 팔십 전에 자르고요. 그리고 화요일 날 바로 열다섯 개를 롱을 가서 이제 롱 포지션입니다. 아, 일단 뭐 저는 포지션을 뒤집었고요. 그리고 Buy America 한다는 생각으로 이게 천사백십 원 밑으로 천사백 원 정도 가면은 한 번 더 물타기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유에스 Treasury 쪽은 뭐 조금 이제 이익이 났고요.
그리고 원화 쪽 본드 갖고 있는 거는 한 사백만 원 정도 이익이 나 있습니다. 지금 천삼백오십만 원 정도 수익 나 있고요. 그러니까 수익률로 한 십삼 정도 나 있는데, 제가 넣어놓고 있는 원금이 일억 원인데 원금 기준으로 주식에서 십만 불, 채권에서 이십오만 불, 그리고 뭐 외환에서 뭐 삼십만 불 또는 십오만 불 이렇게 들고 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 작지 않거든요. 그런데도 비교적 안정적인 거는 제가 헤지되는 포지션을 많이 들고 가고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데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교육 관련된 영상을 하나 만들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수요일인가요? 제가 사전 판매 그걸 올렸는데 저 정말 놀랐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구매도 많이 해주시고 제가 너무 많이 놀랬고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전에 구매해 주시면 사전 구매자 전원에게 강의 요약 피디에프를 제공한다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뿐만 아니라 사전 구매자 분들께는 사전에 질문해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획은 오월 십오일 날 업로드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도 좋은 트레이딩 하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